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다썰남입니다. 아, 제가 댓글에서 은근히 컨텐츠 소스를 많이 얻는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어, 이것도 재밌는 소재가 될 것 같아 그래서 가져와 봤고요. 댓글 내용이 이렇습니다. 반대 의견이었겠죠. 어, 전부 존, 존중합니다. 존중하는데 제가 그 영상을 찍었던 내용에 정확한 내용에 한해서 이렇게 뭐 반박을 하시거나 뭐 이렇게 하시면 좋은데, 이게 본질적인 내용을 좀 이해를 잘 못하신 것 같아서 좀 더 자세히 한번 들어가도 재밌는 컨텐츠가 되겠다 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먼저 댓글 먼저 읽, 읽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좀 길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댓글 내용 이래요. 다썰남님이 직모님 입장을 이해 못하는 건 그냥 다썰남님 세대가 다르셔서 그러신 것 같네요. 요즘 직모님 스탠스처럼 하시는 젊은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 추세기도 하고, 옆나라 일본만 봐도 그냥 결혼 안하고 만다 하는 청, 젊은 청년들이 많아짐에 따라 다썰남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자연의 이치를 오랫동안 거스르고 있고 그에 대한 결과를 지금 보여주고 있죠. 일본은 여자들의 태도가 바뀌었지만 한국은 안 좋은 쪽으로는 일본을 아득히 초월하니 그럴 것 같지도 않고요. 그리고 여자는 결혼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라고 하셨는데 이것도 동의 못하겠습니다. 원래 고독이나 외로움 같은 건 남자들의 특성이라 남자들이 더 잘 견뎌요. 그리고 이십 대가 넘고 삼십 대로 가면서 경제적으로 우위에 있는 건 언제나 남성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여자들은 오히려 경제적으로 기댈 수밖에 없는 존재들을 찾게 되는데 필연적이에요. 집이 잘 살고 소득 수준이 높아 물질적으로 커버되는 여자들은 소수고, 그래서 대부분의 여자들은 내심 시집 가고 싶어한다. 그래서 시집 제때 못 가면 안 달라는 건 여자들의 특성이다. 이런 건 철저하게 무시하면서 반대로 말씀하시니 키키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물론 음, 틀린 얘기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에 대해서 본질적으로 좀 이해를 잘못하고 계세요. 일단 이거는 좀 내용이 좀 방대해서 제가 좀 내용을 꾸려봤고요. 이야기가 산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 대해서 먼저 결론 먼저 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한 땀 한 땀, 한 줄 한 줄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결론 먼저 말씀을 드리면 어, 일단 가면 갈수록 일단 내용이 굉장히 많거든요. 여러분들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결정사를 가입하는 여성은 어, 과거에 연애하면서 카푸어도 만나봤겠고, 폭력적인 남성, 뭐 술 좋아하는 남성, 바람피는 남성, 어, 그런 경험들이 한 번쯤 다 있으시니까요. 그래서 결혼에 좀 부정적이기도 하고. 근데 결정사에 가입을 하게 되면 검증돼 있는 남성을 만나요. 다른 건 아니지만 적어도 재산만큼은, 내 재산을 뭐 자동차로 인해서 서의 속인다든가 싹 다 대출 또는 월세를 갖고선 뭐 내 집이다 속인다든가 이런 가능성이 없어지는 거죠. 거기에 플러스로 이제 검증된 더 좋은 조건의 남성을 만나기 위해서 가입한다. 즉 간단하게 말하면 여성들은 내가 지금껏 만나는 남성들은 쭉 있어 왔지만 더 좋은 남성들을 만나기 위해서 결정사에 가입합니다. 반면에 남성 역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어, 가장 많은 비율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남성은 굉장히 단순해요. 많은 비율의 남성들이 여성을 만날 건덕지가 없어서 이대로 노총각으로 늙어 죽을까봐 가입합니다. 이거 하나만으로도 여성과 남성과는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여성은 더 좋은 조건의 남자를 만나기 위해서, 남성은 만날 여자가 없어서, 이 차이예요. 자, 이제부터 한 땀 한 땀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집중하세요. 직모님처럼 요즘에 그런 스탠스를 취하는 젊은 남성들이 많아졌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직모님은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작가 타이틀까지 가지고 있고 거기에 엄청난 인플루언서로 명예적으로도 유명인에 속하고 외모도 중간 이상이고 타고나길 굉장히 성격조차도 강단 있게 남성성이 굉장히 강하게 타고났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유명 정치인 앞에 가서도 이 주눅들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대해서 좀, 좀 달리 보셨을 거예요. 이런 분이 직모님인데 사실 이걸 비율적으로 따져봤을 때도 직모님은 여러모로 피라미드 상위에 속하는 분입니다. 경제적으로도 그렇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자신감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절대 근자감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그런 사람이 많지 않다라는 거예요. 구독자분이 말씀하시는 분과 직모님의 차이를 예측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직모님은 그 여성분과 카톡을 인증하셨죠. 실상황에서 직모님은 그런 상황을 만드셨어요. 근데 대부분의 여성과는 거리가 먼 이제 아싸 형님들 같은 경우 여친 없냐는 말에 나는 비혼주의다, 요즘 한국 여성들의 이러이러한 실태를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면서 나는 여자를 만날 생각이 없다. 꼭 결혼하고 싶으면 나는 절대 한국 여자보단 외국 여자랑 난 결혼할 생각이다. 이런 대답들도 많이 하고 이러면서 넘기는 상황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하지만 막상 여성을 만날 기회가 되면 팔십 도 달라져요. 그러면서 진짜 혀가 닳고 닳아 없어지겠다 싶을 정도 수준의 버팔로로 변하는 상황을 우린 직면하게 됩니다. 이 둘의 차이는 엄청나다는 거예요. 어, 그냥 남자 대 남자끼리 내가 느끼는 건 그럴 수 있어요. 왜? 제가 비혼주의라고 하니까. 근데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직모님의 말은 직모님이나 가능한 거지 일반적인 남성들의 경우 불가능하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일본의 경우는 뭐 제가 잘 모르다 보니까 이거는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삼십 대로 갔을 때 경제적으로 우위에 있는 건 언제나 남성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어느 정도는 맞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과거 구십 년도, 팔십 년도, 이천 년 초반대에 비해서 남성과 여성의 전, 전에 비교했을 때 굉장히 점점 소득 비율이 흡사해져 가고 있습니다. 소득 비율이라고 하기보다는 소득 금액이. 그리고 경제적으로 우위 있는 쪽도 비율로 따지자면 말씀드린 대로 남성 쪽이 많은 건 맞는데, 이건 이유가 여성이 경제활동을 안 하는 여성이 많기 때문에 그런 이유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남성은 필사적으로 경제활동에 임하는 반면 여성은 그렇지가 않거든요. 집이 조금이라도 여유가 있으면 그렇지 않아요. 그냥 뭐 시집 잘 가지 뭐 약간 이 마인드인 분들이 종종 계시단 말이죠. 남자는 아예 거의, 거의 없지만 대부분 여성들이 이 비슷하게 벌거나 더 번더라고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여성 게스트 또한 직모님 영상에 나왔던 한 달에 오백 이상의 수입이 있다라고 말씀하셨고, 공무원 나왔던 분들도 본인이랑 수입이 비슷하거나 본인보다 수입이 많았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일 안하고 에스엔에스나 하면서 한량처럼 놀다가 돈 많은 남자 만나 시집가야지 하는 여성 빼고는 웬만해서 경제활동을 이십 대 초반부터 하셨던 분이라면 나이가 삼십 대 정도 됐을 때는 재산도 어느 정도 모여있고 어느 정도 벌이를 하고 있는 여성이 지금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성의 입장에서는 서두를 필요가 없고 안달날 필요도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기 구독자분께서 써준 거에 비하면 시집 제때 못 가서 안달난 여자들이 많다라고 하는데요. 제때 못 가지 않아요. 여성분들은 제때 안 가는 겁니다. 남자의 기-, 입장에서 들어가면 여성은 얼마든지 내가 진짜 안달날 것 같으면 그냥 갈 수 있어요. 근데 안 가는 거예요. 왜? 내 눈에 차는 남성을 아직 못 만났기 때문입니다. 어, 그리고 고독이나 외로움은 남자들의 특성이라 남자가 더 잘 견딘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섹스는 못 견디죠. 그죠? 남과 여가 만나는데 반드시 고독과 외로움으로 인해서 만난다고 생각하시면 크나큰 착각입니다. 돈 때문에 만나는 경우도 있고요. 내가 주말에 할 게 없어. 그 남자친구랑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남자친구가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고요. 이것저것 해주고요. 이런 이유로 여성은 남자친구를 사귀는 경우도 없다라고 할 수 없죠. 그죠? 약간의 호감 있고 그러면 충분히 사귈 수 있는 겁니다. 기존 얘기 다시 돌아갈게요. 잠깐 얘기가 샜는데, 여성이 성매매하는 거 혹시 주변에 본 적 있으세요? 소비자 입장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마 거의 없으실걸요? 있다라고 해도 뭐 비밀로 한다라고 하면 제가 할 말은 없겠지만 거의 없을 거예요. 그리고 여성을 고객으로 하는 가-, 그 성매매 없어도 많지 않아요. 왜? 손님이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수요가. 그러니까 있다라고 해도 굉장히 흔치 않다라는 얘기죠. 하지만 아무리 이제 고독이나 외로움을 견딘다 한들 남자들은 술만 마시면 어때요? 여자 생각에 미쳐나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상상하기도 힘든 만큼 엄청난 규모의 유흥시장이 형성돼 있어요. 즉 성매매가 아니라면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라도 어떻게든 여자를 만나기 위해 노력한다라는 이게 갖춰져 있어요. 시스템 자체가 남성은. 그래서 헌팅 술집에 가서 남성이 다 미친 듯이 헌팅하고 다니는 거지 눈을 이만큼 낮추더라도 헌팅하죠. 자, 이걸 비교하면 여성과 남성은 게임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성도 분명히 성욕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성은 얼마든지 남성에 비해서 훨씬 더 긴 장기간을 견딜 수 있어요. 비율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여성도 그런 분들 많은데요? 뭐 이러지 마시고 남성의 비율과는 게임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경제적인 문제들로 여성들은 시집을 가고 싶어 한다. 시집 제때 못 가면 안 달란다. 이런 말씀을 또 해주셨어요. 이게 구십 년도만 해도 결혼율을 보면 이십 대, 삼십 대 여성의 결혼 비율이 구십삼 퍼센트가량을 넘어섰을 만큼 모든 여성이 다 결혼한단 마인드였어요. 아니면 내 인생 망한단 마인드였단 말입니다. 근데 그게 지금 어마어마하게 내려갔죠. 결혼율이 오십 퍼센트 밑으로까지 내려갔다라고 하지 않았나요? 그 정도는 아닌가? 아무튼 그걸 확인하지 못했는데 엄청나게 많이 내려간 건 팩트입니다.
원인이 뭘까요? 그게 지금의 시대랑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어, 아까 이분의 말씀은 뭐라고 했어요? 여성은 능력이 확실히 아직도 남성에 비해서는 무조건 못 따라간다. 삼십 대가 되면. 그랬으면 옛날하고 별 차이가 없었어야 됩니다. 어, 아무나 막 결혼하고 엄마들, 맞는 엄마들이 한둘이 아니었어요. 이웃집 놀러 가보면 맞아가지고 엄마랑 그쪽 엄마랑 막 상의하고, 야 어떡하니 어떡하니 서로 위로하고, 이런 경우들이 진짜 흔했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성은 이혼을 하지 않고 살았어요. 왜? 생계에 대한 문제, 아이에 대한 문제 때문이에요. 내가 양육권을 가져갈 텐데 내가 나가 살면 이 아이는 어떻게 돌보느냐는 거야. 돈이 없는데. 그래서 맞으면서도 참았어요. 그 정도로 여성은 생계의 위협을 크게 받았단 말입니다. 그 당시 시대만 해도. 지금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은 굳이 능력이 없어도 돼요. 어, 능력 있는 여자가 아니고 능력이 많고 뭐 돈이 많고 이런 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그냥 알바 또는 격리만 해도 지금은 먹고 살 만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사회가. 근데 굳이 나랑 비슷한 사람을 만나요. 그렇게 해서 결혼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애를 낳아요. 그러면 내가 그냥 최저시급으로 알바하거나 뭐 격리 뭐 이렇게 일을 해가지고 받는 월급 받으면서 혼자 벌어서 먹고 살 때보다 더 어려워졌으면 어려워졌지 나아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여성들은. 지금은 유튜브다 뭐다 정보가 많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굳이 내가 왜 해야 돼? 내가 능력 좋은 사람 있으면 하겠다 이거야. 근데 나랑 비슷한 사람 만나. 굳이? 그래 연애를 하겠다 이거야. 근데 결혼을 안 하겠다라는 거죠. 어, 이분 말씀대로 여성이 안 달랐다? 안 달랐을 순 있어요. 안 달랐지만 아무나랑은 안 해요. 남성은 안 달라면 아무나랑 합니다. 그냥 콜 해주는 사람 웬만하면 그냥 한다는 얘기예요. 진짜 아무나라는 게 아니라. 하지만 여성은 정확하게 내가 목표치, 기준치에 딱 도달하는 남자를 만나서 결혼하려고 합니다. 그게 아니면 안 하겠다는 마인드예요. 여성이 어? 나 별로 결혼 안 하고 싶은데? 이게 아니라 이거를 잘못 이해하셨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세요? 결혼은 다 하고 싶어 해요. 그런데 남자랑 여자랑 입장이 완전히 다르다고. 여자는 고르는 입장, 남자는 어떻게든 하려는 입장. 이게 다르다고. 자, 여성도 결혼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니 결정사 가입해서 그 수많은 소개팅을 받겠죠. 돈 투자하고 시간 투자해서. 그러니까 누가 더 하고 싶어 한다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흔히 이런, 이런 말씀을 드리죠. 남자한테 선택권이 있다라고 하죠. 그거 맞는 말이에요. 하지만 그거는 상위 포식자에 한해서 남성한테 선택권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전에 영상에서 이런 말씀 드렸어요. 돈이 유리하냐, 내가 만든 상품이 유리하냐라는 겁니다. 자, 맛집 사장님은 내가 만든 요리가 더 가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돈 주고 먹겠다 하더라도 줄을 서야만 해요. 그 사람들은 다른 데랑 같은 돈을 내더라도 시간을 더 투자해야만 먹을 수 있는 이 음식을 먹기 위해 줄을 선다라는 거거든요. 대부분의 가게는 어떻죠? 하지만 다 파리 날리고 있거든요. 제가 얘기하는 맛집은 말 그대로 상위 포식자 속해 있는 피라미드 깨 꼭대기에 있는 이런 남성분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예를 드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서른이 되도록 여자 한번 못 만나보다가 어 그러면서 일만 하고 지내다가 서른두 살쯤에 여, 처음으로 여자를 만났습니다. 이 여자가 엄청 마음에 들고 안 들고를 떠나서 심리적으로 위축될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왜냐, 이 여자를 나는 고등학교 졸업하고선 십이 년 만에 여자라는 생명체를 처음으로 만났어요. 근데 얘가 내 반려자 기준에 충족되지 않았다고 쉽게 버릴 수 있겠냐라는 거죠. 나는 결혼을 해야겠는데 내가 과연 언제 또 여자를 만날 수 있는지 까마득하거든. 알 수가 없단 말이야. 그리고 주변에 보면 사십 대 중, 중년 모쏠 형님들 맨날 방구석에서 다리나 잡고 유흥업소나 다니면서 집에 가면 진짜 호래비 냄새 그득그득하게 나고 그런 형들이 가득해 주변에. 그런 거 보면 겁이 덜컥 나죠. 그러니까 정신승리하는 거야 웬만하면. 아, 요 정도면 할만하지 않을까? 성실하잖아. 그래, 얼굴은 좀 딸려. 몸매는 좀 딸려. 야, 그래도 그래도 나 좋대잖아. 이거예요. 근데 여성은 어떻죠? 이성에 눈을 뜬 여성들은 고등학교 중학교 때부터 공백이 많지 않아요. 공백이 생긴다 한들 거의 내가 원해서예요. 아, 나 전에 전남친 못 잊었어. 잊으면은 그때 다시 연애할 거야. 당분간은 연애 안 할 거야. 즉, 안 할 거야. 이 차이예요. 나이가 먹어가서 겁은 나지만 아무나 덜컥 안 만나는 이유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나 좋다는 사람을 어렵지 않게 만나게 돼요. 그게 딱 끊어져 버리면 여기 구독자가 말씀한 대로 안달이 납니다. 두려워요. 어? 내가 진짜 나이 많이 먹었나 보다. 나 좋다는 사람도 이제 안 나타나네? 무서운 거야. 그러니까 이제 서둘러서 아무나라도 하려고 하겠지. 그런데 여성은 오십 대가 돼도 주변에서 내가 바깥 활동을 하는 사람이라면 주변에서 껄떡이는 남성들이 항상, 남자가 항상 꼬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계속 고르게 돼요. 어차피 또 들이댄 사람 있으니까 이게 별로네? 하고 다음 타자 기다리는 거예요. 기다리면 오니까. 그래서 남성의 대부분은 선택권 없이 결혼이나 연애에 골인을 하느냐 마느냐가 중요한 관문이 돼버린 시대가 돼버렸어요. 내가 누굴 만나느냐가 아니라 내가 과연 연애를 시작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해. 결혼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그게 정말 중요해버린 지금 시대가 와버렸다고. 여자들이 다 외면해버리니까. 그리고 다 피라미드 상위 쪽에만 다 쏠려버리니까 여자들이. 그러니까 밑바닥에서는 여자를 아예 경험조차 못하는 거야. 영상이 엄청 길어졌는데, 자, 마지막, 진짜 마지막. <laughs> 남성도 비혼주의가 많아졌다라고 합니다. 근데 그 남성들을 한번 유심히 관찰을 해보세요. 연애를 얼마나 하고 있는지 보면 연애도 안 하면서 비혼주의래. 이게 정말 재밌는 얘기라는 거예요. 비혼주의는 연애를 정말 불타게 하고 진하게 하되 결혼은 싫다. 이게 일반적인 거지. 연애조차도 안 하는 거는 비혼주의랑 상관이 없는 거거든. 이건 정신승리 용도의 비혼주의밖에 안 되는 겁니다. 실제 비혼주의가 아니라. 근데 여성은 완전히 달라요. 여성은 언, 언제나 남성이 주변에 있다 보니까 내가 선택을 안 하는 거라고 하고 그게 맞는 말입니다.
여성도 예쁜 여성만 그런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여성의 외모 상중하 모두 그에 마땅한 남성들이 언제나 꼬입니다. 언제나. 다만 상중하에 따라 결혼했을 때 여성이 이 누리고 사는 이런 결혼의 생활의 질은 하늘과 땅 차이로 달라지겠죠. 어, 그 정도는 있겠죠. 이 정도 제가 말씀을 드렸으면, 아, 다썰남이 얘기하려는 남성과 여성의 결혼 시장에 대해서 차이가 어떤 건지 확연히 좀 알 수 있지 않을까, 이해가 좀 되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게 뭐 사실인 걸 어떻게 해. 이게 그러니까 차이를 얘기하자면 밤새도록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 이거를 자꾸 반박해서 그렇지 않다, 남성과 여성은 똑같다 이렇게 가려고 하지 마세요. 이걸 인정하고 나서 아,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만이 여성을 만나겠다 라는 답이 나오는 겁니다. 인정을 한 다음에 어, 아니 꼽지만 인성, 인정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무튼 영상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썰남이었습니다.